<clears throat> 네, 안녕하십니까, 엄기국입니다. 오늘은 인테랑 노템점 한판 하고요. 저희 노템방 한번 만들겠습니다. 뭐 데빌방 노템방 있는데 거긴 또 거의 고수들만 있고요. 좀 일반 유저분들이 하기엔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참석하는 방법은요, 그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쪽 타고 오시던가 아니면 그 채팅 검색에서 터치파이터 노템방 아니면 터치파이터 또는 엄기국으로 검색하시면 오픈 채팅방이 나오시거든요. 네, 그러면 그쪽으로 해가지고 넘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참석해 주시고요. 끝물이지만 다같이 한번 즐겨보시도록 하겠습니다요. 많이들 참석해 주세요. 하시는 분, 그리고 많이 공유도 해주세요. 다른 분들한테도. 다 같이 하면 좋잖아요. 지금 하시는 분도 별로 없는데. 인테가 D컷이 아주 좋죠. 컷. 이땐 잡아야 돼요. 이게 <clears throat> 가드가 되기 때문에. 오, D컷 good. 오, 컷 좋아요. 오, 제티 good. 술 한잔에 울고.
나름 즐거웠어.
<clears throat> 근데 기본적으로 좀 제띠가 아닌 그 낙해 정도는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게임할 때 낙해는 좀 기본으로 하셔야지 그 재미가 없어요, 상대방이. 근데 낙해를 못한다고 해도 한번 오셔서 배우실 분들은 오셔도 괜찮겠네요, 뭐. 여기가 뭐 초고수방이 아니니까. 아유, 뭐야, 왜 이래. 뛰어라 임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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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한 번 더 하겠지? 컷. 오, 낙해. 아이, 낙해래. 맞아라. 띄울 거야 임마.
컷! 아우, 안 됐어요. 어이구, 실수 좋아. 지금 이제 역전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저기 안 띄워졌어. 오케이, 이겼다. 라케. 오! 오! 큰일 났어! 풀어야 돼! 으아, 죽어라! <laughs>
어디 더 재밌는 상대 없나?
와, 큰일 날 뻔했네요. 아, 큰일 날 뻔했다.
나를
S 눌렀마. 맞아. 한 번 더 해. 컷. 펑. 아이고. 제트 좋고요. 튕겼어. 띠용. 이건 뭔가요?
어디 한번 놀아볼까?
요즘 이게 자주 튕기더라, 이렇게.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It's gone 1, 2, 난 B2B 2, 3, 4, 넌 빙글빙글 5, 6, 6, 인생은 시드 시드 7, 8, 8, 인생. 정신 챙겨봐 친구야, 네 기분 알아. 잠에서 깰 때마다 마음은 불안정. 그렇지. 어야. 컷. 윈드 카트. 하고픈 말이 있어도 혀가 말안 듣죠. 걸렸죠?
Come on.
했잖아, 헤이, 짠해, 잔이 비었잖아, 마 빨리 다나나나나나나.
나를 즐겁게 해주길 바래.
얘는 칠 거예요. 와, 저렇게 뒤로 바로 도망가지는 거야?
이때 풀어야 되는데 안 풀렸어. 참으면 병대 임마 울어도 된다. 친구끼리 뭐 부끄럽노 됐다. 오, 제트 좋아요. 오. 넘어갈 때마다 고였던 말들이 보이고. 맞았지? 이때는 기를 아껴야 돼요. 3라운드를 위해서. 이때는 무조건 기를 쓰게끔 제띠를 끝까지 해야 돼. 상대가 기를 쓰게끔. 저는 기가 3개고 이 친구는 기가 하나야.
나름 즐거웠어.
그러면 제가 이기겠죠?
나를 즐겁게 해주길 바래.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좋은 꿈 꾸세요.
안 풀렸어. 굴렀는데. 올라가. 컷! 오케이, 이겼지요. 이런 게임은 지기가 이제 쉽지 않습니다. 뒤로 구르겠죠? 토네이도 킥이 어이, 뭐야. 트랙 안 됐죠? 전 뒤로 구르면서 토네이도 킥.
어디 더 재밌는 상대 없나?
무튼 많이들 노템방에 참석을 해 주십시오. 여기 세 판 하기로 했는데? 자, 이번 판 하고요. 이기든 지든 끄겠습니다요. 택시 드라이버.
나를 즐겁게 해주길 바래.
반해피, 안 됐네. 걸렸다. 아, 아까워라. 제띠가 왜 이러니? 맞나요? 안 맞네요. 제띠 참 잘해.
이게 A가 저게 좋아. 저 2타에서 상대가 낙해도요. 컷이 돼. 비싸게 나갔어. 뒤로 굴러. 아, 폭시는 진짜 다리가 너무 긴 것 같아. 이게 D컷이 진짜 기본, 요즘은 기본이라서 다들 D컷들 잘 하시잖아요. 네, D컷은 어느 정도 기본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나를 즐겁게 해주길 바래.
구르기, 끌기 이거 맞죠? 이게 구르고 B 때 이때 한번 때려줘야 돼요. 제가 원래 BS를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가끔 이제 좀 여러가지 제 뜻 섞긴 섞는데, 근데 이게 터파는요. 수고했어요, 인태씨. 자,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노템방 많이들 와주십시오. 어느 누구든 상관이 없습니다.